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현장에서 직접 여러분에게 물건을 가지고 분석을 하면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2차선 도로가 보이는데 이 2차선 도로는 지금 위로 올라가면은 원삼면 방향, 쉽게 말해서 양지 IC 방향으로 올라가는 방향이고요. 밑에 아래 방향으로는 안성으로 내려가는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성하고 지금 있는 곳이 원삼하고 가운데 경계점에 있는 토지인데 이 토지는 한 800평의 토지로서 현재 그 바로 옆에가 구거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활용 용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네, 오세요.
특히 좌측편으로 앞으로 세종서울간 고속도로가 새로 생겨나고 우측에 이 도로를 다 4차선으로 확장이 된다고 한다면은 지금 앞에 있는 이 논은 앞으로 상당히 지가 상승이 기대되는 땅입니다. 그래서 현재 계획관리 지역으로서 공장이라든지 유통이라든지 근생시설까지 할 수 있는 아주 유망한 토지이길래 현장에 직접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고, 특히 앞에 보이는 이 구거를 잘 활용을 해도 효용 가치는 그만큼 높다는 것을 알아두시고 현장 안성시 보개면 현장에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땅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